오늘 아침은 시리얼. 저는 시리얼을 항상 이렇게 밥숟가락으로 먹어요. 밥처럼 숭풍숭풍 뜨기 위해서. 네, 여러분, 저는 아침을 이제 먹었고 점심 먹기 전까지 잠깐 토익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 학교 진급 조건 중에 토익 점수가 있어서 네, 이런 방학 때 짬을 내서 잠깐 공부를 하려고 해요. 네, 그러면 이제 공부하고 오도록 할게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밖에 못 나가고 계속 집에만 있어서 집에서 뭐 할 만한 재미있는 게 없을까 하고 고민을 하던 중에 제가 인터넷에서 DIY 명화 그리기라는 제품을 봤어요. 그걸 취미 활동으로 삼으면 좋겠다 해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짜잔! 단순하게 색칠을 여기 숫자 매겨져 있거든요. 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숫자가 매겨져 있어서 그냥 이 숫자를 따라서 색칠을 하는 건데 요즘 심심하기도 하고 것도 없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산 작품은 이 작품이에요. 근데 여기가 약간 묻어있네요. 팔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물감도 들어있고 또 들어있습니다. 이게 상품평을 보니까 붓의 질이 좀 꽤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나무가 아니라 그냥 플라스틱이어서 조금 저렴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근데 팔천구백 원에 사실 이 캔버스랑 물감이랑 붓까지 들어있는 걸 생각하면서 비싼 가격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저 제가 초등학교 때 썼던 붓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네, 물을 담아왔습니다. 제가 어릴 때 쓰던 붓들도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키친타올도 준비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붓에 물이 많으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여기 설명서에. 이게 색깔이 연한 것부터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하얀색부터 해야겠죠? 도대체 삼 번과 오 번의 차이는 뭘까요? 똑같은 건가? 차이가 있겠죠? 우선 저는 오 번부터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색깔이 하얀색이잖아요. 칠해도 칠한 티가 안 나서 안 되겠어요. 너무 재미가 없어서 피부색 먼저 해야겠어요. 엄청 왕붓으로. 이게 붓이 또 너무 큰가? 붓만 바꾸다 끝날 것 같아. 이 정도 사이즈. 음, 딱 좋은 것 같아. 이게 처음에 할 때는 너무 재미가 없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여러분 이게 또 매력이 있네요. 여러분 이제 이 번까지 색칠을 다 했습니다. 엄마야. 손에 물감이 묻어버렸어. 멀리서 봐야 멋있어요. 가까이서 보면 허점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벌써 저녁 먹을 시간이 다 됐어요. 이거 하다 보니.
여러분, 전 여기까지인가 봐요. 지금 이 정도 했는데 벌써 밤 열한 시거든요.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이 붓자국이 이렇게 나가지고 너무 우울하네요. 그럴싸해 보이긴 하다. 제가 그래도 조만간 이거를 얼른 끝내고 여러분들께 한번 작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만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 저는 샤워를 마치고 침대에 왔습니다. 저는 이제 소설책을 조금 읽다가 자려고 합니다. 절반 정도 읽었죠? 지금 이 정도 읽었는데 제가 한동안 되게 스릴러 책에 빠졌었거든요. 스릴러 책들은 가독성이 좋아서 한동안 즐겨 읽었었는데 요즘은 약간 사람의 인생에 초점을 둔 책에 더 관심을 갖게 돼서 더욱더 이 책을 골랐어요. 모순이라는 책은 주인공의 삶의 서사를 잘 쓴 책이어서 편안하게 읽고 있어요. 이게 한 챕터 한 챕터가 다 있는데 그 챕터별로 마음속에 남는 문구들이 한두 문구씩은 꼭 있어서 혹시 저처럼 감성적인 소설책을 찾고 계신다면 이 책 한 번쯤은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 저는 이제 책을 조금 읽다가 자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그만 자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잘 자요.